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원 시내 중심가입니다. 이 남원 시내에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관한 말씀을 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연속 유튜브 부흥성회 오늘로서 백삼십구 일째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티비 정국성 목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여 주셨고, 너희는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지 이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생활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썩은 악취를 풍기고 있는 세상 가운데 속에서 어두운 죄악된 썩은 악취를 풍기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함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쫓아 성령에 사로잡힌 가운데 성령을 쫓아 행하는 가운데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썩은 악취를 풍기고 있는 맛없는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믿음 없음을 고백하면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야 된다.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소금으로 빛으로 살 수 있는 행할 능력이 없으십니까? 머리로 알고 있는 것만이 믿음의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머리로 알고 있으면 무엇입니까? 그 알고 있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면 죽은 믿음 아니겠습니까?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습니까? 알고 있는 말씀을 마음으로 믿으시고 성령에 사로잡힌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행할 능력이 없으면, 소금으로 빛으로 살 수 있는 행할 능력이 없으면 주님 앞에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에 사로잡힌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소금으로 빛으로 살 수 있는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행할 능력이 없으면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알고 믿을 때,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을 때 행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예수를 제대로 깨닫고 성령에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속에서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였고 소금과 빛으로 삶을 살았던 바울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를 제대로 안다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맛을 보았다면, 십자가 보혈의 피에 젖었더라면 정말로 예수가 어떤 분이심을 말씀 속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제대로 예수가 어떤 분이심을 제대로 알고 믿고 있다면 이 어두운 시대 앞에서 썩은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성경적으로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소금으로 빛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의 기능이 뭡니까? 썩어져가는 것을 방지하는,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과 음식의 맛을 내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썩은 악취를 풍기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삶을 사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더 이상 썩어가지 않도록 부패를 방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셔야 되겠고, 맛없는 세상 속에서 맛깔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맛난 음식을 제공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움과 기쁨과 행복을 제공해 주는 것처럼 우리가 소금의 역할, 소금 생활을 제대로 감당할 때에 맛없는 세상 속에서 살맛 나는 세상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금 생활을 제대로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살맛 나는 세상, 삶이 되어지는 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이 무엇입니까? 빛으로 살아야 되겠는데 빛이 무엇입니까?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서 빛은 우리의 착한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착하고 정직하고 진실되고 신앙의 양심이 화인맞지 아니한 깨끗한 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로운 구원의 역사, 은혜로운 믿음의 역사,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지랄 같고 더 악하고 더 욕심과 탐욕 속에서 베풀고 나눠주지 못하는 가운데 속에서 나밖에 모르는 가운데 속에서 지독한 악한 생활을 살아가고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 성령을 쫓아 행하는 믿음 속에서 정직한 가운데 진실된 가운데 착한 생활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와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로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착하고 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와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말씀의 메시지 능력이 보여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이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 보디발 집에서 그는 하나님 백성답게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 보디발이 요셉이를 보았을 때에 하나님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보디발 눈에 하나님 함께하심이 보였습니다. 오늘 그것처럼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빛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빛으로 살고 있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제대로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되어지는 은혜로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이 시대 앞에서 착하게 삽시다. 착한 행실을 살아갈 때에 예수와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은혜로운 믿음의 역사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겠습니까? 이 악한 시대 앞에서, 어두운 시대 앞에서, 썩어져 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인생 삶 속에서 소금으로 삽시다. 빛으로 삽시다. 소금, 빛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여 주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 교회 안에서 아니고 소금은 교회 밖에서 역할을 감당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이 세상 속에서 맛을 내지 못하고 교회 안에서 소금끼리 똘똘 모여서 뭉쳐 있으면 소금 씁니다. 짠 가운데 쓰디쓴 맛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쓴맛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일어나서 빛을 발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죄악 속에서, 어둠 속에서 헤매지 아니할 것이고 어둠 속에서 인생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속에서 일어나 생명의 빛을 발하시고 어둠을 물리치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빛 가운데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빛의 생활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면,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예수 믿는 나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맛을 내지 못하고 착한 행실로 삶을 살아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되어졌고 소금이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 발바닥에 밟히는 것처럼 우리 한국 기독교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개독교 개목사 참으로 듣기 거북한 이런 욕을 들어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소금으로 빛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이 악한 시대 앞에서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 맛을 내고 착한 행실을 통하여 수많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대 앞에서 우리 예수님 가르쳐 주신 말씀을 쫓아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면서 소금과 빛의 생활이 온전히 이루어져 가시기를 남원 시내 한복판에서 부족한 종이 소리 높여 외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